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동진쎄미켐 되겠습니다. 동진쎄미켐 코드번호 005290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2021년 4월 28일 오후 12시 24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오늘 조금 증시가 조금 안 좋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나스닥, S&P 지수가 혼조세로 조금 마감이 되었고요. 나스닥, S&P 지수는 이제 3분기 실적이 나왔죠. 실적 발표의 기업 중 84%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증시가 이제 사상 최고치를 계속 계속 경신을 거듭을 하면서 주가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잠잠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월가의 전망치에 상회하는 호실적을 기록한 테슬라의 주가도 4.53% 좀 하락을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테슬라, 구글의 모기업 알파벳 기업들도 사상 최대치의 매출과 순이익을 달성이 되었죠. 그래서 조금 강한 상승이 나오려고 오늘 좀 기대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저희 우리나라도 이제 실적 발표에 대한 대기업들이 하나둘씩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좀 가실 분들, 중장기적으로 가실 분들은 재무제표 좋은 놈들로 해서 종목 중심으로 매매를 이어나가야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을 한번 보고 진행을 할게요. 네, 보시죠. 일단 하락하는 종목이 287개고요. 상승하는 종목이 287개고 하락하는 종목이 1068개, 코스닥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래소 코스닥 양매도 국면이고 지금 현재 외국인이 선물 지수를 지금 1조를 팔고 있죠. 굉장히 조금 어려운 그런 방향성을 나타낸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동진쎄미켐이라는 종목이 빠지고 있죠. 4.62% 정도 빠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지수가 조정을 보이는 장이기 때문에 힘이 조금 없는 것으로 조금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외국인의 매수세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가총액 1조 6천억 정도 되고, 뭐 보시다시피 재무제표는 뭐 그렇게 이상이 없는 걸로 나오고 있는데, 일단 지수가 빠지니까 힘이 없는 건 맞긴 맞는데, 힘이 이렇게 없을 수가 있을까라는 거, 거기에 대해서 외국인 기관들이 들어 매집했던 그런 흔적들이 남아 있는데 거기를 지지를 못 해주고 지금 깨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조금 안 좋아 보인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모르죠. 갑자기 이렇게 깼다가 다음날 또 이렇게 양봉으로 해가지고 또 날아갈 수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항상 관망하는 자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동진쎄미켐은요, 반도체 장비에 들어가고 있는 뭐라고 해야 되죠? 그거 photoresist죠. Photoresistor를 지금 현재 화학 공정용 재료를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 발포제 기업으로서 1년에 8% 이상씩 성장하는 발포제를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그리고 SK 하이닉스, LG 디스플레이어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굉장히 납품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성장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보자. 뉴스를 한번 볼게요. 예전에 나왔던 뉴스인데 브리핑 살짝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동진쎄미켐 삼성전자 반도체 소자 국산화 첫 사례 강세로 소식이 되었고요. 삼성전자의 FRI, PR 공급망이 그동안 외국 사람들의 독점을 했었다. 근데 동진쎄미켐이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절호의 기회를 잡았고 그 결과 반도체 공정을 단순화시키는 기능까지 추가한 개발과 양사 적용까지 약 1년 반 만에 이루었다. 업계 관계자는 신규 제품 연구 개발 단계에서 소재 콜을 받는 것보다 이미 공정이 결정된 상황에서 새로운 소재를 대체할 수 있는 작업이 훨씬 어렵다며 삼성전자에서도 동진쎄미켐의 PR을 도입하기 위해 적극 지원한 것으로 안다. 굉장하죠? 그래도 그만큼 어느 정도 좀 기술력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불화 아르곤 포토레지스트 공급, 일본 수출 규제 이후 기회를 잡았다. 그래서 그렇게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배제를 하고 규제를 했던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위기가 기회가 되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지금 사실 일목균형표 구름선을 통과를 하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을 할 줄 알았거든요. 요렇게. 근데 역시나 좀 그렇게는 어려웠던 걸로 좀 보고 있고요. 일단 최근에 수급이 많이 들어왔는데 아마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손절을 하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굉장히 많은 손절을 하고 지금 나가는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내일 지표까지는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로 이런 음봉 두 개가 떨어진다고 해서 그렇게 쉽게 무너질 종목은 아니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내일 셋째 날까지 해서 1, 2, 3 음봉이 내일 나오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방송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동진쎄미켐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AP투자연구소에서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치시면요, 하단 링크에 AP투자연구소를 볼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AP투자연구소를 클릭을 해 보시면은 여기 이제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한번 클릭을 해 보시면요. 7시 30분부터 7시 50분부터 김용재 소장님께서 간단한 AP투자연구소에 대한 소개 글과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시라는 그런 문구들이 나오고 있죠. 무료 추천 종목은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니라 단타의 개념과 자기 주도 학습을 위하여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무료하게 많은 돈을 따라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일단 전날 이제 그 전날 시황 그리고 미국 증시에 대한 상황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거기에 대한 이슈들 같은 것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9시가 되시면은 한독 크린텍 현재가 22,500원 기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를 드리고 있고요. 어느 정도 이제 상승 탄력을 많이 받았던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한독 크린텍 1차 목표가 추가 상승 거의 한 16.71% 정도에 대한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한번 추가적으로 좀 도움 받아 보실 분들, 무료 종목으로 조금 도움 받아 보시면서 추가적인 수익 좀 내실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으로도 친구 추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카카오톡 추가하셔가지고 텔레그램으로 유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